정묘일주 황가람. 천간에는 정화, 지지는 묘목의 날에 태어난 사람으로 달빛 아래 토끼예요. 끼와 재주가 참 많습니다. 예의가 바르고 반듯하고 예쁩니다. 아이디어가 좋습니다. 일지가 편인이에요. 문곡귀인을 깔고 있어서 머리가 참 좋고 일머리가 잘 돌아갑니다. 또 일지에 병을 놓아서 역마의 기운이 대단히 강합니다. 배움을 향해서 끝없이 돌아다니는 사람이에요. 꿈을 이루려고요. 그리고 정화는 촛불입니다. 나를 태워서 주위를 밝히는 사람이죠. 나는 반딧불 원곡자도 장가를 간다고 하니까 이렇게 자기를 태워서 옆에 사람들을 밝혀줍니다. 주위가 확 환하겠죠. 분위기를 즐길지 아는 사람입니다. 사람과 교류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요. 오랜 무명생활 끝내고 한우물만 파서 드디어 차트 역주행 신화를 쓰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노래를 어쩜 이렇게 잘합니까? 재주가 좋습니다. 황가람 씨는 본인이 벌레 같다는 생각을